자, 이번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고등학교 일 학년 수업 문제죠. 어, 여러분이 이제 직선의 방정식 부분이라서 이제 기말고사에 나오는 부분인데, 이제 그림을 보면 여러분이 저기에다 막 좌표를 넣어서 이제 문제를 풀려고 하는 부분이 분명 있는데, 우리가 분명 맨 마지막 문장 피큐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식으로 이제 접근해 가주면 이제 좀 깔끔한 풀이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고등학교 일 학년 수업 문제죠. 아, 그래서 일단 개념은 삼 등급이지만 조금 풀이를 좀 신박하게 하려면 이 등급 학생의 도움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이 등급 이상 기준으로 하고 삼 등급 학생들은 이런 실수에 빠질 수 있다는 걸 선생님이 조금 강조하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도 이제 저번 달에도 우리가 배웠죠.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A와, 어, A가 영이 되거나 또 B가 영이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A가 영일 수도 있고 B가 영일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지만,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이제 기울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까지는 이제 들어가지는 않게 되겠죠. 자, 두 번째. 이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기울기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일 차 함수꼴로 나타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해서 기울기를 이제부터 선생님의 m이라고 어, 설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세 번째가 이제 오늘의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바로 수직 이등분선입니다. 어, 수직 이등분을 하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선이 이렇게 있고 얘를 수직 이등분 하려면 이 선분을, 아, 이 점을, 그죠? 이 점을 대칭이동이라고 해줘야 되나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서 여기를 A'라고 해준다면 여기와 여기가 이등분 되면서 동시에 수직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A, A'을 이 선이 수직으로 이등분 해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직이란 단어랑 이등분이란 단어를 서로 여러분 따로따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효준 선생님, 자, 수직이라면 여기 기울기를 제가 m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야 되죠?
마이너스 n분의 일.
그렇죠. 자, 두 기울기의 곱, m과 m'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방금 이효준 선생님 말씀한 것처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n분의 일엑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만 더 가죠. 이등분선. 그래서 이등분.
여러분들이 들은 말은 바로 중점이란 단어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여기를 A, B, 여기를 C, D로 한다면, 자, 김수현 선생님, 여기와 여기의 중점은 어떻게 되죠?
이분의 A 더하기 C,
네, 이분의 A 더하기 C, 콤마
이분의 B 더하기 D.
맞습니다. 이분의 B 더하기 D. 자, 여기까지 어, 좀 많은 개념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문제여서 여러분 조금 당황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자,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해 보도록 하죠. 그림이 좀 필요해서 선생님이 일단 그림을 먼저 그리고 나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네, 조금 더 설명을 해보죠. 자, 이 대 일로 내분한다고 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십이를, 네, 십이를 이 대 일로 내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수원 내분점, 외분점에서도 배웠지만 실질적으로 십이라는 것을 전체 길이 십이를 이 대 일로 잘라주면 여기 길이가 팔이 되고 사가 된다는 거를 네, 간단하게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마저 그림을 그려주면, 자, 문제에서 여기에서 P를 한 점을 잡았어요. P를 한 점을 잡고 이제 얘를 접어서 여기다 이제 닿게 하겠죠. 그래서 여기 한 점이 닿게 해서 종이를 접어서 지금 나 밑에 나와 있는 사다리꼴과 위에 있는 사다리꼴이 이제 합동이 되도록 저희가 그림을 그려야 된단 말이죠. 자, 여기에 한 점, 한 여기쯤 잡아볼까요? 자, 그래서 그림이 요렇게 해서 네, 요런 식으로 그림이 된다고 한번 해보죠. 자, 좀 빠르게 전개를 해야겠네요. 여기 한 점이 지금 오라고 잡혀 있고요. 오에서 이쪽 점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점에서 지금 여기 점이 여길로 이동을 했죠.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여기가 뭐다? 수직 이 등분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점이 궁금하니까 이 점을 당연히 A, 십이, 이 점은 B, 팔이라고 잡아야겠죠. 팔로 잡는 이유는 여기 선생님이 설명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직선의 방정식이 궁금하니까 y는 엠엑스 플러스 n. 자, 하나하나 해줘야 됩니다. 여기 좌표는 영, 영 해서 여기와 여기의 기울기를 구하러 갑니다. 영, 영과 A, 십이. 아, 이거 설명 안 했군요. 자, 기울기 A에서 영을 빼주고 십이에서 영을 빼주면 A분의 십이가 기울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아까 효준 쌤이 얘기해 준 것처럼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n분의 일. 자, 크로스로 곱해주는 거는 등급이 높은 학생들, 낮은 학생 다 설명을 해주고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십이 엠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쪽도 한번 가보죠. 여기는 오, 영, B, 팔, 오, 영, 아, 오에서 B로 가죠. 그리고 영에서 팔. 반대로 쓸 걸 그랬네요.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n분의 일, 마팔 곱해주면 팔 엠, 오 마이너스 b는 팔 엠. 그래서 B는 오 마이너스 팔 엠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등급이 조금 낮은 학생들은 이걸 이제 바로 집어, 이제 집어넣지 않고 여기를 바로 구합니다. 오랑 B에서 이분의 오 플러스 B로 하지만 우리는 이 등급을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A, B에다 넣고 좌표를 바꿉니다. 얘를 마이너스 십이 엠, 십이, 얘를 오 마이너스 팔 엠, 팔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제 중점을 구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 핑크색, 흰색 했을 때 여기 중점 한번 어, 자, 합니다. 여기랑 여기랑 중점 좀 구해주세요. 양인혜 선생님. 영 콤마 영과 마이너스 십이 엠, 십이. 네, 마이너스 육 엠, 맞습니다. 여기가 지금 점 표시가 없지만 네, 뭐 R이라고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죠. 자, 여기 중점도 양인혜 선생님 한 번만 더 도와주시죠. 네, 오 마이너스 얘랑 이제 얘를 더해주면서 이로 나눠주니까 오 마이너스 사 엠, 네, 사. 감사합니다. 뭐 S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두 점이 나왔네요. 그죠? 두 점이 나왔으면 여러분이 바로 할 수 있는 거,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아, 기울기가 m이구나 라는 걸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 했던 기울기 부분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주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주면 기울기가 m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정리 부분은 여러분들이 해주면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오분의 이 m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 엠 제곱 마이너스 오 엠은 이가 되고요. 다 오른쪽 넘겨주고 인수분해를 해주면 이 엠 플러스 일, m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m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인데 이제 여기서 선생님한테 또 질문하겠죠? 선생님, 이 기울기가 몇인지 모르겠어요. 자, 문제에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 점에서 한 점, 여기 점에서 한 점을 잡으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아무리 높은 점과 아무리 낮은 점을 적어도 기울기는 최대치가 일밖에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마이너스 일밖에 안 된다는 걸. 근데 여기서 내려오고 올라간다면 더 작아진다. 절대값이 더 작아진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이 문제의 기울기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다 끝났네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n에서 아까 R점, 양인아 선생님 잡아준 R점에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주면 삼 콤마 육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삼 콤마 육을 넣어주면 n은 이분의 십오가 되어서 피큐 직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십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수고했어요.